원수에게도 권하면 안 되는 부동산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거는 절대 절대 인생 망하는 지름길입니다. 반려부동산 되는 거예요. 자, 별표 친 유일한 슬라이드입니다. 원수에게도 권하면 안 되는 부동산. 일단은 신도시 상가 분양, 청량리 신축 상가 분양 이런 거 아닙니다. 그런 거 하셔도 돼요. 물론 신축 건물 상가 분양은 구축 건물 상가 매수하는 것보다 훨씬 더 조심하셔야 되지만 망할 일은 크게 없습니다. 청량리 같은 구도심 신축 상가를 비싸게 분양받았다, 망한다 이러긴 쉽지 않지만 신도시는 절대 하지 마세요. 이게 주인이 세 번 손바뀜 정도 하면은 매가가 엄청 떨어져 있거든요. 주인이 세 번 바뀌었다, 그때 사시면 됩니다. 또 지주택이라고 하죠. 지역주택조합. 이런 플래카드 걸려 있습니다. 송파구 한강조망 아파트 마지막 입주기 사억으로 가능합니다. 딱 요 문구거든요. 보드듣도 말고 인생 망하는 지름길이다. 이거는 절대 절대 인생 망하는 지름길입니다. 호텔 분양 이런 거 돈 막 몇백억 몇천억 되면 그때 하든가 말든가. 기획부동산. 여러분 단돈 몇천만 원으로 제주도 땅 몇천 평 소유할 수 있습니다. 소유하면 뭐해요? 그걸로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냥 반려부동산 되는 거예요. 평생 반려부동산하고 내 자식한테도 반려부동산 됩니다. 기획부동산 같은 거 절대 땅 사지 마세요. 그냥 기본적으로.